SG골프와 함께하는 FUNFUN한매치 시즌2 제5경기 팀 이센치와 팀 황희정승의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후반이에요. 16, 17, 18번으로 이렇게 세 홀이 남아있는데
맞습니다.
네.
네.
현재 one up으로 팀 이센치가 앞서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정말 중요한 경기인 만큼 16, 17, 18번 홀은 찬스와 미션을 다 뺐습니다.
아, 그래요?
정말 투어 모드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자, 그럼 김대성 선수부터 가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오늘부터는 진지하게
네,
진지하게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결승으로 가는 대목인 만큼
게임만 하겠습니다.
네.
네, 3홀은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이 중계를 정말 투어처럼 그런 중계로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행복 코스 16번 홀이죠.
네. 파4홀이고요.
파4홀입니다.
김대성 선수의 티샷.
맞습니다.
어우, 샷.
Good shot.
자, 거리가 짧은,
강한 임팩트.
야, 이거 좀 이상하다.
네, 이거는 살았습니다.
대성아.
와.
깜짝이야.
어우, 그래도 예, 222m.
다행스럽게도 네, 이 홀이 약간 찬스 홀입니다.
Good shot.
짧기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간다 그러면은
네.
자, 제가 드라이브를 치는 게 맞는데 foursome이기 때문에 팀을 위해서, 네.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자, 이 공략은 또 어떻게 될지.
저 하나 주는 건 괜찮은데,
<laughs> 그건 맞아.
그쵸.
부담스러워.
그죠? 예.
맞습니다.
저 형이 지금 많이 부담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foursome을 저는 예, 원래 사실
네, 자, 포섬 매치가 좀 부담이 되죠, 아무래도.
네.
네.
200, 160, 130, 40?
전 지금 선택이 옳다고 봅니다.
아직 긴장 많이 했어요, 지금.
지금 허리에서 난 소리 아니죠?
<laughs> 네네.
네.
뭐 긴장은 제가 안 하는 스타일인데 너무 안 맞으니까
네, 좋은 선택이었죠.
Good shot, good shot.
이 정도면은 뭐, 네,
깔끔합니다. 예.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좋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가, 130, 40.
네,
아, good shot. 150m 떨어졌고요.
네. 전략적으로 승부했네요, 이 팀은.
40. 네. 일단 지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약간 보수적으로 가는 게 낫죠.
예, 좀 뭔가 네, 그리고 또 상대방에 대해서 좀 약간 타이트하게 따라가줘야 상대방도 좀 재미있어 하기 때문에, 예, 덜
보시죠. 네.
네.
미안하기 때문에
네.
예.
여기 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약간 얌생이 같지만
<laughs> 네네네.
그렇군요.
혼자 치는 거였으면 좀 무조건 드라이버 그냥. 예.
자, 맞습니다.
보수적으로 가는 게 좋죠, 황아름 선수. 예.
아직 모르고.
149, 150.
자, 150m 거리의 세컨 샷인데 2단 그린 위에 왼쪽에 꽂혀 있네요.
150? 150은 봐야 되겠다.
어렵네, 지금.
그렇네요.
가장 어려운 홀이에요.
150이고요.
그러니까 거리는 그렇게 긴 홀은 아니지만 그래도
56도 칠 거라서 탱도
맞습니다.
지금 그린이 까다롭습니다.
뜨니까 안 걸릴 것 같아요.
네, 저는 티샷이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까다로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칠지.
자,
Good shot.
자, 일단 뭐 대충 붙은 것 같아요.
여기서 높은 탄도로 승부한다고 하면은
화면이 지금 뒤집어졌거든요.
오, 좋아요.
올라갑니까?
와, 나이스.
네, 살짝 오른쪽이지만은 네,
근데
넘어갔어?
오른쪽으로, 예.
약간 넘어갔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네.
나무가 근데, 아, 나무가
네,
아, 많이 좀
자, 나무가
있는데.
아, 제가 그냥
변수예요.
오른쪽으로.
푸시성으로
예.
예,
밀렸네.
아, 나무가.
밀렸네요.
문제는 이제 팀 2cm거든요.
자, 저희 S사의 스크린이 굉장히 섬세하거든요.
네.
예민하죠.
그래서 이 나무 가지나 나무가 걸릴 위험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경기에서 나무에 걸린 적이 있었고요.
그쵸? 맞습니다.
튕겨나왔었죠.
예.
자, 김은영 화이팅!
팅.
나무가 신경이 쓰이죠.
자, 지금부터는 우리 상대팀 응원도 하지 맙시다.
네.
네, 진지하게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네.
하지만 방해도 하지 말자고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어렵습니다.
자, 이런 짧은 찬스홀에서는 항상 함정이 있는데요.
네.
이게 함정입니다. 왼쪽에 나무들. 네. 자, 함정을 잘 피해갈지 보겠습니다. 자,
오, 나무
좋아.
높게
넘겼어요.
넘어갔어요.
Nice, nice!
올려쳤고요. 나무 넘겼고요.
자, 아주 정확했습니다.
Nice! 와, good shot!
야, 이보다 좋은 샷이 있을까요?
Nice!
자, 그렇네요.
나무 넘겼어, 나무 넘겼어, 나무 넘겼어.
Beautiful shot!
정말 좋은 샷이죠.
와.
아, 진짜 정말 최고의 시나리오.
그렇습니다.
2cm.
네.
러프예요. 러프.
이제 이광섭 선수의 샷인데 18m 정도 되죠.
네. 맞습니다. 라인은 평이합니다. 그래서 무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 찬스 있을까요?
좋아.
오.
나이스.
이건 잘했습니다.
아,
네.
네, 아, 나이스.
나이스.
네, 아주 무난한 어프로치 샷 됐습니다.
예.
자, 문제는 이제 라이 양인데요. 우측으로 한 클럽 이상이니까 감각적인 퍼팅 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자, 이제 김대성 선수의 버디 펫인데요.
맞습니다.
거리는 6m.
네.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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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자, 약한가요?
네.
오, 이게
정확하네요.
그래도 네.
네, 자,
또 우리는 또
나이스.
컨시드 파.
이게 프로의 세계를 알기 때문에.
네.
예.
잘한다, 잘한다.
자, 여기에서 이 퍼팅을, 자, 그쵸, 황아름 선수가
자, 넣어야 됩니다. 자, 못 넣으면 졌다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펫.
여기서
우측 세 컵?
네,
실패하면 two down이 되거든요.
네.
매치의 향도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퍼팅을,
우리 황아름 프로가 첫 홀과 이게 마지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한테 살짝 속상했습니다.
네.
아니, 나는 다음 결승도 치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런지 알아요? 이제 와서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자,
하지만 이거 성공하면
네,
그렇죠.
네.
분위기 바뀔 수 있죠.
자, 중요해요.
기회 있습니다.
황아름 프로. 자, 잘한다, 잘한다. 황아름!
잘했나?
아, 이게 벗어납니다. 이러면
두 홀 이겨야 돼, 두 홀.
네,
두 홀 다 이겨야 비겨.
보기로. 보기로.
네.
표정이 진짜 안 좋아졌어.
아, 이게 참 이렇게 되네요. 16번 홀을 2cm가 가져가면서 two up이
네,
자, 두 홀 다 이겨야 됩니다.
됩니다. 네.
아쉽습니다.
자.
네, 이제 사실상
네, 맞습니다.
오, 이건 말도 안 된다.
팀 황희 정승이 18번 홀까지 예, 네.
도미에 몰려있죠.
무승부가 최선이죠.
네, 무승부가
네.
맞습니다.
최선입니다, 저희는.
자, 이제 17번 홀 파3 홀이고요. 김은영 프로부터 가겠습니다.
네, 굉장히 긴 파3고요. 협곡 사이에 올라와 있는 약간 좀 산악형 아일랜드 홀이네요.
네.
96에 앞바람 200 가까이 가야 돼.
자, 이건 실제로 가면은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필드 진짜 나가면요. 예.
맞습니다. 자, 쳤어요.
Good shot.
Good shot!
아, 요 화면 구성은 어느 정도 잘 쳤다라는 거예요.
자, 김은영 선수가
Good shot, good shot.
예.
그렇죠.
와, nice!
이게
야, 이게 또 올라!
와! 와, nice, nice, nice.
아, 바로 앞에.
자, 이 정도면은 뭐 good shot입니다.
네.
네, 3번 로드로
Nice. 196.
흐름이 좋은데요, 은영 선수.
196까지 치셔야 되는 상황.
네.
연습을 하면 안 돼요.
자, 황아름 선수의 티샷인데요.
화이팅!
파이팅!
네.
제가 저랬어요.
자, 무조건 버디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여기서.
저 정도 안.
그렇죠.
뭐 버디든 뭐 파를 잡아주면은 기회는 있습니다. 자,
자, 조용해지죠?
자, 어허.
자, 하지만 벙커에,
아.
이게 벙커에 떨어졌습니다.
예.
자, 아직 몰라요.
자,
자, 아직 몰라요.
네.
괜찮습니다. 또 기적같이, 예.
네네. 네네.
기적같이 또 이렇게. 저는 그래도 뭐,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네.
네.
<laughs> 자, 우리 황아름 프로한테 크게 욕 안 먹을 것 같아서 네, 마음은 좀
<laughs> 네네.
네.
편합니다.
자, 벙커.
저희는 아름답게 했습니다. 황 아름답게 했고, 네, 정말 아름답게 했습니다.
이미 경기 끝났나요?
네,
자,
<laughs>
벙커입니다,
벙커요,
네.
벙커.
아, 예.
벙커.
네.
벙커예요. <laughs> 정신이 지금 없으신 것 같은데.
네.
자, 여기서 넣어야 된다라는, 네.
아니에요.
넣거나 뭐, 네, 파까지 가능합니다.
저 그린 아닙니다, 저희.
근데 사실 넣어야 좀 안전하죠.
30m입니다.
예, 넣어야 안전하지만, 예.
안전하긴 하지만 상대편이 아직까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또 과감하지 않았겠죠.
올려주셨고요.
나이스.
네, 그래도 확률은 존재합니다.
짧은데.
네.
아직까지는.
네, 확률은 있어요.
파세이브 기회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생크가 많이 났거든. 생크가 많이 나서.
네, 나이스 아웃.
아, 아까 생크가 계속 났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공격적으로 쓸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스.
자,
자, 이렇게 되면 야, 너 이상한데?
잠시만요. 이게 오.
자,
자, 이번에도 한 번에 또 기회가 있습니다. 넣으시면 돼요.
네.
방금 김영 선수가 김영 선수 노려봤어요 지금.
좌측 홀 끝. 오, 괜찮은데?
네?
<laughs> 노려봤어요 지금. 네, 살짝.
아니, 모든 것들에 대한 저는 뭐 포썸은 누구의 책임을 그럴 순 없잖아요. 서로 이제
카메라 보고 있으니까
맞습니다.
커버를 해주는
제가
예.
건데 하필이면
맞습니다.
적당히 할게요.
타이밍상 자꾸 걸려서. 예.
7m,
좌측 홀컵 끝. 자, 6, 7m, 7.5m까지 보세요.
10m. 좌측 끝. 네.
이거 성공시키면 또 알 수 없죠. 네.
자, 이마 첫 홀에 이 한마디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오르막입니다.
성공시키면 그쵸, 맞죠?
자,
오르막입니다.
자, 이거 넣어야 됩니다.
무조건 지나가게 쳐야 되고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오!
자, 와!
똑바로 가요. 야! 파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야, 참 골프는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우리 황아름 프로의
자,
아, 어렵네요.
표정도 모르겠어요.
못 넣을까 되게 너무 죄송해요.
잠시만요.
제가 못 쳤어요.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거를 넣어야만 이 홀을 비깁니다.
저 이렇게 되면은 아직 몰라요. 네.
그렇죠.
멋있게 저는 김은영 프로가 여기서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퍼터 해도 되나요?
그럼요. 퍼터죠.
예, 퍼터입니다.
네, 멋있게 넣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네.
여기서 넣으면 아, <laughs>
멋있게 넣고 기분 좋게 이기시라고. 네.
아, 네.
네네.
이렇게 이기시라고.
네.
저희가 모든, 저도 저지만, 모든 게임 면에서 저희가 좀 많이 좀, 따르지 않았다.
네.
예. 하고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그거 반가웠습니다. 예.
자, 아직 모르죠.
여기서 넣으면 팀 2cm가 결승으로 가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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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넣으면 또 기회가 있습니다.
끝까지 승부를 봐야 합니다.
황희정승.
일단 굉장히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나이가
자, 넣으면 승리합니다. 넣으면 승리하는데요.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아, 이게 어려웠어.
자, 이렇게 컨시드를 받으면서
네, 보게 되면서 이번 홀은 우리 황희정승 팀이 가져갑니다. 자, 이제 정말 운명은 마지막 홀에
자, 티샷이 나만 아니어라.
네, 그렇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현재 2cm가 one up 앞서 있는 상황.
티샷이 나만 아니어라. 나야.
이제 마지막 홀 들어가겠습니다.
네, 가시죠.
화이팅!
이광섭 프로의 티샷으로 출발합니다.
자, 이 홀을 황희정승 팀이 가져간다 그러면은
<laughs> 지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 광섭이 형.
야, 티샷이 난데? 이거 아이언
할 수
all square로 되면서
쳐요?
있다!
이거 아이언 칠 수 없잖아.
아이언
그냥 치세요.
그죠?
파4.
왕!
자, 파4 내리막 홀이고요.
네.
자, 드라이버 샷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드라이버 잘 쳐야 되는데.
자, 승리의 여신은 어느 쪽에 기울지 지켜보겠습니다.
아이고. 긴 파포구나.
자, 넘어갔어요.
Good shot!
네.
Good shot, good shot.
자, 중요한 순간에 이야.
압박감을 이겨냅니다. 압박감을.
아.
자, 220,
너무 잘 쳐버렸다. 와!
와, 나이스 샷.
30. 야, 나이스 샷.
와!
압박감을 이겨냅니다.
최고!
예.
잘 쳤다.
네.
하얗게 불태운 그의 허리. 네. <laughs> 네네.
제가 좀 마음이 안정이 되네요. 내가
네.
네네.
옆에서 황아름 선수 프로님의 어떤 표정을 보니까
네.
제가 좀 안정이 됐습니다.
자.
자, 김대성 선수 제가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 홀을 황희정승이 가져가면 결국 무승부가 되잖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up down이 유리한 황희정승 팀이 결승으로 가게 됩니다.
네.
그래요.
네.
무조건 이기거나 비겨야 합니다.
비겨야죠. 네.
아, 이거 나가면 끝난 걸 보면 되네요.
최소.
제가 쳐서 나가면
네.
저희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고.
거의
게임
그렇죠.
끝났다고 보면 나가면 끝난 거네, 거의.
오버입니다. 네.
자, 화이팅, 화이팅!
나가면 끝난 거네.
양쪽으로 가는 순간.
이럴 때 나가더라고, 보통.
잘 부탁해요.
<laughs> 네네. 저 말이 어떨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안 볼란다.
어우, 잘 쳤어. 어?
어우, 잠시만요.
난 안 볼란다.
이게 지금 오른쪽, 오른쪽.
나는 안 볼란다.
자, 아직 몰라요. 러프기 때문에. 아, 해저드, 해저드.
아, 여기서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해저드고요.
아직 몰라.
해저드입니다.
아직 몰라.
네.
아직 몰라.
이게요, 골프는 끝까지 봐야 합니다.
아직 몰라요.
그렇죠. 하지만 분명히 지금 2cm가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대박.
아니죠.
여기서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 눈치를 주죠.
나 너무 좋은데
<laughs>
눈치도 좀 보고.
어떡하노?
너무 좋다고요? 네. 방송이지 않나.
자, 은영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붙이게 되면은, 네, 파괴가 있어요.
아직 몰라요. 우리가 질 수도 있어요. 우리 질 수도 있어요.
아직 모릅니다.
여기서 넣으면 어떡할 거야 진짜. 아니면 붙이고 세컨 실수할 수도 있는데.
자, 소리 없는 강자 김은영 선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 샷을 붙이게 되면은 파괴 남아 있어요. 파 기회.
좀 두껍게 맞았어.
조금 두껍게 맞았는데 올라가.
남아있네.
킥!
옆으로.
올라갔어. 나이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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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Nice, nice, nice.
파괴 있어요.
네.
네, 오비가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이제 붙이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죠. 네네.
그렇죠.
반대로 말하면 황희정승에겐 버디 기회가 생기는 거죠.
130.
사실은 이게 지금 만약에 비기기만 하면은 2cm 팀이 이기기 때문에 네, 꼭 이겨야 합니다.
네. 네.
황희정승 팀은.
이 홀을 비기면 2cm는 2승 1패가 되는 거죠.
맞습니다.
황아름 프로님 진짜 그 어떤 그런 대단한 것 같아요.
왜요?
<laughs> 승부욕이 진짜 멋있습니다.
승부욕.
진짜 프로는 다른 것 같아요, 진짜로.
괜찮습니다. 프로라면 그래야지. 프로라면 그래야지.
저런 그런 승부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좋아요.
자, 황아름 선수의 세컨 샷.
참고로 오늘 오전에도 제가 옆에서 커피 마시고 있는데 제 백을 갖고 오면서 연습하라고.
맞아, 연습하라고.
아, 그랬나요?
진짜 그랬어요.
허리 아픈데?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닌데 본인 백도 아니고 제 백을 갖고 오면서 갖고 왔어요.
제가
야, 나는 프로가 제 백을 들고 온다는 거는 상상조차를 못했습니다.
연습하세요. <laughs>
네네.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승부욕.
네.
자, 황아름 선수 세컨 shot.
자, 그 승부욕이 결실을 맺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나쁘지 않아요.
Good shot, good shot!
자, 자, 자,
자, 일단 올라간 것 같긴
잘 쳤어, 잘
화면이
한데.
쳤어.
바뀌는데요?
Good shot.
좀 짧았구나.
자,
이게 아하.
잠깐만요.
네.
약간 뒷땅
자, 제가 집에서 결혼
<laughs> 자, 몰라요, 몰라요.
네.
이후에 3년 동안 설거지를 100% 담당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자, 마지막 설거지가 아닌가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하. 아, 또 명언을 남겨주시네요.
아하.
<laughs> 네.
네, 설거지 담당이 설거지를 잘 마칠지 아니면 그릇을 깨트릴지 잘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설거지까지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네. 자꾸 이기고 싶어요, 결승 가고
네.
자, 이게 버디 설거지가
싶어요
하면서 잘 못 쳤어.
될지.
네.
<laughs>
네.
하면서 저한테 이런 걸 남겨주시는 거는 자꾸 부담스럽습니다. 예.
자, 일단은 최소 8을 기록해야죠.
그렇죠.
네.
무조건 무조건 파를 해야 되잖아.
그리고 상대가 못 치기를 좀 기대해야 하는.
맞습니다. 네.
뒤에가 내리막이네요, 그죠?
진짜예요. 진짜예요.
자, 승부 끝까지 모릅니다.
<laughs>
네. 20m.
됐어.
오!
오, 잘했다.
자, 자, 애매합니다.
아, 근데 좀
약간 애매하다, 애매하다.
자, 이게요.
짧아요.
애매하다.
약 5m 정도 남겨두고 있거든요.
자, 이게요.
미안해요. 너무 긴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
남겨둬가지고.
괜찮습니다.
어려운 그건데.
괜찮습니다. 저는 이미 15번 홀부터 졌다고 생각하는 마인드 치고 있기 때문에
네.
우측 한 클럽 있어.
괜찮아요. 하지만 기회가 한번 남았어야지. 예.
여기서 김대성 선수가
넣으면 끝!
성공하면은 그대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그렇습니다.
화이팅!
자, 팀의 운명이 걸려있는 퍼팅입니다.
아, 이거는 너무 넣고 싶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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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성공 확률 3%.
7m의 오르막.
맞습니다.
편안하게.
약해, 약해, 약해.
오, 화면이?
약해, 약해.
이 화면은 아, 이러면 일단 보기예요.
자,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무조건 넣어야 돼요.
넣으면.
여기서 황아름 선수가 집어넣으면 황희정승
어렵다, 어렵다.
아, 우측 한 클럽 이상해.
팀이 결승으로 진출하고요.
그렇죠.
못 넣게 되면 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아직 모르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결승으로 갈 수 있는 road to final putt.
거예요.
맞습니다.
Road to final putt.
아직 모르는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laughs>
지금까지의 54홀 플레이가 이 한타로
네.
그렇네.
네.
결정이 되는 거죠.
황아름 선수 들으셨죠?
자, 황아름 화이팅!
자, 마지막에.
이게 들어가면 황희정승, 안 들어가면 2cm입니다.
네. 자.
야, 그래도 결과적으로 굉장히 방송적인 그림은 지금 굉장히 쫄깃쫄깃하게 나왔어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야,
저도 저는 후회 없고요.
네.
이기면 좋고. 예.
자, 저는
첫 홀 퍼터로 만든 그거를 또 황아름 선수가 마지막에 또
한 클럽 이상 4.72.
갔다!
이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런 마지막 홀 비기면서 종합 스코어 one up으로 2cm가 승리합니다. 네.
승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자, 결과적으로
네.
지는 마음으로 했더니
마지막 홀의 마지막 펫이
예,
네.
승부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황아름 프로가 아쉽게 실패를 하면서 결국
힘내면.
네.
팀 2cm가 2승 1패 기록하면서 결승으로 갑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정말 치열했고
네, 네.
네.
대단한 승부였는데 먼저 우리 승자인 팀 2cm에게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이야.
김대성 선수, 지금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 기분이 얼떨떨합니다. 사실은 저희 둘 다 솔직히 얘기를 했어요. 아, 이번에는 그냥 지는 마인드로 갑시다.
아하.
좀 너무 강하다, 막강하다.
아.
예.
제가 좀 아무래도 힘들지 않을까. 그런 약간 가벼운 마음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김은영 선수는요?
저도 되게 좀 연습 많이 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치려고 했는데 이게 되려 좀 승부로 이어진 것 같아서 좀 기분도 좋긴 하네요.
네. 네, 마음을 좀 비우고 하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다.
<laughs> 비우고 하니까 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팀 황희정승.
네.
그렇죠.
네.
너무 아쉬워요. 오늘은 정말 퍼터에 울고 퍼터에 웃고 대단한 하루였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광섭 선수.
네. 네.
<laughs> 아, 저런 거죠.
뭐 물어보세요, 빨리.
그러니까 오늘 이광섭에게 퍼팅이란?
황아름입니다.
<laughs> 자, 그 이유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황아름입니다. 그냥 황아름입니다.
네.
자, 농담이고요. 아, 사실 뭐 저희가 뭐 저 역시도 굉장히 뭐 그 오비도 많이 났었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페인으로 뭐 따질 만한 게 없고 저희가 못 쳤습니다.
네네.
오늘 깔끔하게 저희가 패배를 인정을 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우리 김대성 선수의 실력이 월등히 좀 확연히 진짜 예, 레벨업이 됐고,
올라왔다.
네.
김은영 프로도 저는 처음 봤지만 실수 없는 플레이들을 또 이렇게 잘해주셔서 서로 합이 잘 맞아서 뭐 이번 승부는 아쉬움 없이 충분히 뭐 저희가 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재밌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우리 황아름 프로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laughs> 퍼팅에 좀 실수가 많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좀 그게 승패 행방을 좀 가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한타 한타를 이렇게 아껴서 가져왔어야 이제 끝에 한두 타가 이제 편하게 넘어왔을 텐데 그 한타 한타가 너무 아쉽고 전반에 1번 홀 뭐 그랬던 게 생각이 나고 여기서 마음이 가볍게 왔다고 했는데 저는 가득 <laughs> 잘하고 싶은 마음을
그쵸.
예, 예.
무겁게 가져왔거든요.
아하.
네네.
그래서 조금 실수가 <laughs> 네.
그쵸. 아무래도 그럴 수
알겠습니다.
아, 지금 뭐 저희
있죠.
아쉽지만
SNS 끊고 있거든요 지금.
네.
<laughs>
언팔 하시나요?
아, 언팔.
언팔?
네.
언팔?
네, 언팔 지금 혹시 여기.
아쉽지만 남은 결승전 잘했으면 좋겠고 굉장히 안정적이어서 네, 무서운 팀이었습니다.
네.
아, 좋아요. 합이 아주 좋아요.
아, 네. 소감
예.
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뭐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 황아름 프로 이번 또 조별리그를 통해서 멋진 모습 많이 승부욕 넘치는 모습 확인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SG골프와 함께하는 뻔뻔한 매치 시즌2 황희정승과 2cm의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였는데요. 결국 팀 2cm가 승리를 따내면서 2승 1패로 결승전에 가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경기 한번 총평해 주신다면요.
네, 오늘 경기는요, 정말 재밌는 예능을 보는 것 같았고요. 모든 희노애락이 담겨있는 경기였습니다.
네.
그리고 골프는 인생과 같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골프는 퍼팅과 같다 아니었나요?
아, 그렇죠.
<laughs> 네.
퍼팅은 화랑입니다.
네, 어쨌든 오늘 좀 방송 분량도 뽑은 것 같고 경기력도 나왔기 때문에 저희 제작진들 입장에서는 만족하는 제5경기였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상으로 SG골프와 함께하는 FUNFUN한매치 시즌2 제5경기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조별리그 정말 마지막 경기인 제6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노스와 함께했고 저는 캐스터 정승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시죠? 박스오피스는 무승부되면 탈락이에요.
잘 들어갔습니다.
와, 오늘 소품 많이 준비하셨네요.
예. 와! 쉽지 않은데?
아, 나이스 샷!
정말 프로님 치고는 진짜 어중간하게 잘 친다.
그쵸.
진짜 어중간하게.
어중간하게 친 거예요. 그럼요.
말 시키지 마! 지호야, 너야, 너. 웃는 거 봐봐. 아니 그냥 깨물어 죽여버리고 싶다. 귀엽잖아.
아, 혹시 과거에 좀 당하신 게.